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도 모르게 숨어서 하는 일들 다 보십니다. 특히나 죄에 대해서는 다 보시고 어, 죄에 대해서 물으시고 징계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어, 큰 죄든지 작은 죄든지 상관없어요. 아무리 작은 죄도 어, 죄에 대해서는 하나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물으십니다. 성경에서 어, 죄의 삯은 사망이다. 아, 말씀 들어보셨죠? 큰 죄든 작은 죄든 죄를 물으셔서 죽이십니다. 무섭죠? 아, 몸을 죽이시고 또 어, 심판하시고는 영혼도 영원히 죽이십니다. 특히 죄가 자기 개인의 죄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고 가족 혹은 공동체의 죄가 될 때에는 진짜 얄짤없이 죄를 다루십니다. 왜 그렇게 죄를 엄하게 다루시나? 사랑이신 하나님이 여기에 대한 답은 아, 하나님의 아들이 죄를 어, 처리하기 위해서 사람이 되셨고 죽임을 당하셨다. 그리고 무덤에 묻히셨다 하는 걸 생각해 보세요. 그만큼 죄 문제가 엄중해서 하나님의 아들도 죽어야만 처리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하셔 죄를 처리해 주시는데도 죄를 짓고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 그에 대한 엄중한 징계와 심판은 당연하지 않습니까? 저는 충분히 하나님 그러실 만하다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어떻게 다루시나 하는 겁니다. 어, 본문의 배경은 이래요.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정복했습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힘으로 정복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지략으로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리고를 정복했습니다. 이스라엘 보고 여리고를 돌아라고 했어요. 칠 일간 돌아라고 했습니다. 육 일은 한 바퀴씩 아주 상세하게 말씀하셨어요. 한 바퀴씩, 두 바퀴, 세 바퀴 아니고 한 바퀴씩. 그리고 칠 일째는 두 바퀴, 세 바퀴도 아니고 일곱 바퀴를 돌아라고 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여기에다가 아무 소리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진짜 여리고가 무너졌어요. 안 될 줄 알았는데 사실 상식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하나님이 시킨 대로 하니까 여리고가 무너졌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시키는 대로 하면 이루어집니다. 성도님들, 하나님 말씀대로 되니 안 되니 의심하고 불평하기 전에 한 바퀴 돌라 해서 한 바퀴 돌았는지, 일곱 바퀴 돌아라고 해서 일곱 바퀴를 돌았는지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세요. 어, 제 경험상 안 될 때는 안 될 만한 불순종이 있고, 될 때는 하나님의 은혜, 아, 그 은혜 받는 믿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만큼 하면 됩니다. 너무 열정이 있어 한 바퀴 돌라는데 다섯 바퀴, 여섯 바퀴 돌아도 안 돼요. 일곱 바퀴 돌아라니까 아이고, 평소 한 바퀴 돌다가 일곱 바퀴 못 돌겠다. 두 바퀴만 돌아야지, 세 바퀴만 돌아야지 하면 안 돼요.
성전의 설계도처럼, 노아 방주의 설계도처럼 하나님이 딱 정해준 어, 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법대로 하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뒤에 새 예루살렘이 나오는데 그 성도 크기가 딱 하나님이 정하신 크기가 있습니다. 재료도 하나님이 정하신 재료가 있습니다. 거기에 맞추는 겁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거는 하나님께 맞추는 겁니다. 내가 믿습니다 하고 내 믿음과 열정에 따라 뭐 하는 게 아니고요. 괜히 어렵게 믿지 마세요. 아이고, 하루 한 바퀴 도는 거 괜찮잖아요. 일곱 바퀴 돌만 하죠. 아, 그렇게 돌면 되는데 어렵지 않은데 하, 그게 어렵답니다. 왜? 내 생각, 내 생각하고 안 맞으니까 어려운 거예요. 참 어렵게 삽니다. 그 내 생각을 접어두고 시킨 대로 하면 쉽게 무너질 성인데, 여리고성은 그렇게 했는데 아이성에서는 실패했잖아요. 아주 대조대죠. 큰 성 여리고는 정복하고 작은 성 아이는 실패한데, 왜 아이성에서 실패했나 하는 것이 오늘 이야기 메시지입니다. 여리고성은 그렇게 정복했는데 어떻게 정복했나? 그 메시지와 대비해서 아이성의 실패를 보면서, 아, 우리는 여리고성에서는 이렇게 하면 이긴다 배워야 되고, 아이성에서는 이렇게 하면 진다 반면교사로 배워야 합니다. 잘 배웁시다. 예. 아이성에서 실패가 너무 충격이 커요. 우리가 큰 사람하고 싸워가지고 지면 아이 질만하다 그러죠. 근데 어른이 아이하고 싸워서 지면 잠 못 잡니다. 여호수아가 그래요. 그래서 옷을 찢고 울며 불며 하나님께 묻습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이렇게 하십니까? 차라리 광야에서 죽게 놔두고 이쪽으로 오지 말게나 하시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을 위해서라도 어찌 좀 해주세요 하는 겁니다.
여기에 믿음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딱 걸면 하나님이 움직여요. 하나님이 대답을 해줍니다. 가르쳐줘요. 여러분들 문제의 원인 그거 어, 아는 것도 어, 쉽지 않은 거 아시죠? 근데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가르쳐줘요. 뭐라고 말씀하셨냐? 너희 중에 누군가 내 물건을 훔쳤다. 아, 이유가 확실합니다. 여호수아가 확실하게 물으니까 확실하게 대답하십니다. 내일 아침에 그 사람을 내가 뽑을 테니 다 모이라고 해라. 이야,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 다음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어, 집안의 대표자들 이제 모였어요. 이제 제비 뽑습니다. 어, 제비 뽑기예요. 말 그대로 제비 뽑는 거. 제비를 뽑는데 어, 유다 지파가 뽑혔어요. 유다 지파 중에 어, 하나님의 물건을 훔친 사람이 있다. 또 유다 지파 중에 세라 족속이 뽑혔어요. 세라 족속 중에 있다. 세라 족속 중에 삽디가 뽑혔어요. 삽디 족속 중에 있다. 삽디 족속 중에 갈미 집이 뽑혔어요. 갈미 집에 있다. 갈미의 아들 아간이 뽑힌 겁니다. 신기하죠? 어떻게 아간이 뽑혔게요? 하나님이 뽑으신 겁니다. 뭐 제비 뽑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가위, 바이, 바이, 보 이렇게 하죠. 했는데 뽑혔다 이야기입니다. 이건 아니고 그 이스라엘의 특별한 그 제비 뽑기가 있습니다. 음, 흰돌, 검은 돌 해가지고 뽑는 법이 대제사장 안에 우림과 둠밈이 있어서 그걸로 뽑는 방식이 있어요. 아, 그것으로 제비 뽑기를 했다 생각하는데 아간이 뽑힌 겁니다.
그 여호수아가 아간을 다그칩니다. 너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앞에, 내 앞에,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내 앞에서 거짓말하지 말고 말해라. 이 표현들 잘 보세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거짓말하지 말고 내게 말해라. 지금 여호수아 앞에 말하는데 알고 보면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라. 이 아간이 뽑혔을 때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 참 아간의 마음이 철렁했을 겁니다. 가끔 여러분 아간의 입장 때 본 적 있나요? 무슨 어, 생각지 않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에 가슴이 철렁하면서 죄가 생각나지 않던가요? 그러면서 아, 아, 그 일 때문인가 하는 거죠. 아간도 그래, 그랬을 겁니다. 다 경험자 아닙니까? 저도 경험자, 여러분 다 경험자죠. 이 아간이 자복하는데 진짜 하나님의 물건을 훔쳤습니다. 아간이 훔친 물건, 그 물건 품목이 이래요. 시날산. 이 산은 백두산 할 때 산자가 아니고요. 시날 제품, 외투 한 벌. 시날이 어디냐? 바벨론. 요즘 말하면 뉴욕, 파리입니다. 파리 패션의 외투 한 벌, 이래 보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은 이백세 개, 한 세겔이 한 십 그램, 뭐 십일 그램, 뭐 십이 그램, 뭐 대충 그걸 생각하시면 되는데, 금덩어리 오십세 개, 금덩어리 하나, 이 금, 그, 바로 하죠. 한 덩어리. 금 일 그램이 요즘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뭐 예전에 뭐 육만 원, 뭐 오만 원, 육만 원, 요즘은 금 시세가 올라서니까 육, 칠만 원 하겠네요. 그러면 오십세 개, 이야, 오백 그램이죠. 뭐 대충 이렇게 잡아도, 은, 야, 돈이 거액입니다. 또 시날산 외투 한 벌, 그것도 아름다운 외투 한 벌이니까 어, 탐낼만 하죠. 음.
이거 아간이 여리고를 정복하면서 외투 한 벌 보고 챙기고, 어? 금 챙기고, 은, 어? 챙기고, 이렇게 챙, 챙겼는데 모르고 한 게 아니고 알고서 한 겁니다. 고의성이 있어요. 하나님은 고의성이 있는 죄에 대해서는 물으십니다. 이 고의성이라는 게 탐욕입니다. 본인이 그러죠. 탐하여 탐냈습니다. 이십일 절에 탐내어 가졌나이다. 정직하게 이야기하네요. 우리 중에 이런 탐욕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이 또한 좀 그래요. 사십 년을 광야 생활 보냈잖아요. 거기에 하나님이 얼마나 연단을 시켰습니까? 얼마나 징계로 죽기도 하고 그렇게 연단을 받고 요단강을 걸어서 건너고 그리고 길갈에서 할례를 했어요. 하면서 애굽의 수치, 애굽의 죄, 애굽의 열등감, 애굽의 탐욕, 애굽의 미신, 애굽의 우상, 모든 것을 다 굴러가게 한다 하고 여리고를 쳤는데 거기에 이런 탐욕이 나오니 탐욕은 죽을 때까지 갑니다. 가끔 이 성도들이 치기가 있어가지고 좀 기도해서 은혜를 받으면 본인이 천사가 된 줄 아는 분들이 있는데 아이고, 어려요. 죽을 때까지 탐욕이요, 죽을 때까지 엄난이요, 죽을 때까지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예수를 따르고자 자기 몸을 치고 탐욕도 치고 자기 생각도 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가나안 전쟁이 무슨 전쟁인지 아시죠? 헤렘, 헤렘. 어, 이 뜻이 어, 여러 가지인데 대표적으로 세 개라 했어요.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는 게 헤렘. 금지된 거 하면 안 된다는 게 헤렘. 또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하는 거 완전히 진멸해야 하는 게 헤렘. 믿음은 요 세 가지 내용이 아니에요. 이 세 가지 내용이죠. 이 헤렘을 하면 하나님이 가나안을 주시겠다. 그 약속인 겁니다.
근데 이 헤렘을 하나님이 명하셨는데 내가 이 하나님의 헤렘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온전히 바치라는데 온전히 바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하는데 진멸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금지한 것을 한다면 어찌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헤렘시킵니다. 우리를 진멸해버려요. 여호수아가 아간의 말을 듣고 어, 물건을 확인합니다. 아, 진짜 잘 숨겨놨어요. 아, 정말 고위성이 확실하게 물건을 잘 숨겨놨어요. 그 자리에 있어요. 이제 아간을 향한 헤렘을 단행합니다. 하나님이 헤렘하라고 하는데 헤렘하지 않으면 우리 자신이 헤렘을 당한다. 잊지 마요. 어떻게 헤렘을 당하느냐? 무시무시합니다. 아간을 불러내요. 아간의 처를 불러내요. 아간의 그 참 든든한 아들들 불러내요. 아간의 그 예쁜 딸들을 불러내요. 아간이 평생을 그래도 모아놓은 가축, 재산, 장막에 있는 것들 다 가져오라고 해요. 다 모았어요. 아들과 딸, 가축들, 그리고 물건들 다 모아놓고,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돌을 들어서 그 아간과 아간의 처와 아간의 아들들과 아간의 딸들과 가축들에게 돌을 던지고, 게다가 그 모든 물건들에 불을 질러 불태워버립니다. 그리고는 그 시체, 그 태운 그 물건 위에 돌을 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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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무더기를 만들었다 해서 그 돌무더기, 그 골짜기 이름을 아골 골짜기라 합니다. 무시무시하죠. 아골 골짜기, 아간하고 이름이 비슷하죠. 같은 말입니다. 어, 뭐 단어 히브리어 한자 차이입니다. 그런데 의미는 같아요. 아간이라는 뜻은 걱정하고 염려하며 당황하는, 아골 골짜기 또한 걱정, 염려하고 곤란해한다.
아간, 아골. 아마 그전에는 아골 골짜기 아니었는데 아간을 그렇게 징계함으로 그 골짜기를 아골 골짜기라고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성도님들, 먹고 사는 거 너무 걱정하들들 마세요. 뭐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나 하는데, 예. 아, 걱정이 되죠. 근데 걱정을 어, 접어야 합니다. 폴도 접듯이. 그 접는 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아간이 여리고를 치면서 그 여리고성에 그 은과 금과 외투 한 벌, 왜 그걸 챙겼겠어요? 아, 이걸 챙겨놔야 나도 내 처자식도 잘 먹고 잘 살지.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렇게 잘 숨겨놨지. 그렇게 먹고 사는데, 혹은 요즘은 부동산 아닙니까? 잘 들으세요. 부동산, 노후대책 걱정이시죠. 그렇게 걱정인 사람들 아간처럼 하나님 물건에 손댑니다. 어김없이 손댑니다. 헤렘, 진멸해야 될 죄 적당히 놔두고 하나님께 바쳐야 될 거 온전히 바쳐라는 거 바치지 못하고, 신약에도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 있죠. 하나님이 금지한 거 그냥 슬그머니 하면서 저지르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아간처럼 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도시는 바벨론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나오는 바벨론을 읽어보세요. 이 도시하고 너무 닮아 있습니다. 이 도시, 바벨론 도시에 이 바벨론, 시날산이 바벨론 산입니다. 이 바벨론 산의 집과 물건들, 여기에 전부 마음이, 마음을 빼앗겨서 그거 더 가지려고, 더 잡으려고, 더 쟁겨 놓으려고 그렇게 하다가 헤렘을 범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도시, 이 도시가, 이 아름답, 아름답게 보이는 이 도시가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어느 때인가 아골골짜기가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세계의 모든 도시가 아골골짜기가 된다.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압니다. 믿습니다가 아니고 그렇게 압니다. 그러니 아간이 되지 말자는 겁니다. 먹고 사는 문제로 너무 염려하지 마이소. 아시겠습니까? 부동산, 뭐 노후대책 얼마나 살려고 합니까? 얼마나 오래 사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어, 주신 은혜에 내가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면서 헤렘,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거 온전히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기업을 주시죠. 기업. 이 땅에서의 기업이요, 죽어서의 기업입니다. 이 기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오셨는데 우리가 여기서 옷 한 벌에 금, 은혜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기업을 잃어버린다면 이상하지 않습니까? 억울하죠. 지금까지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 오게 하셨다. 여러분이 자주 그런 고백을 하대요? 잘하신 고백입니다. 정말 그 고백이 진실이라면 지금 하나님께 맡기세요. 그래서 헤렘을 하세요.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될 거 바치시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마시고, 없애라면 없애세요. 이 기회를 주실 때 이 기회를 살려서 해야지. 이렇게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 심판의 시간을 늦추시는데 이 시간에 회개하여 돌이키지 않으면 영원히 이를 갈며 후회하게 될 겁니다. 요한계시록 우리 읽고 있잖아요. 요한계시록의 내용이 헤렘입니다. 이기는 자들은 그 헤렘의 전쟁을 해낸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해내셨잖아요. 그래서 어린 양 예수가 따라가는 곳마다 따라가는, 그래서 어린 양이 헤렘으로 승리하신 곳에 십사만 사천도 똑같이 어린 양처럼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온전히 하고 없애야 될 거 없애고 하지 않을 거 안 해야 될 거 하지 않고, 이 헤렘의 때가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헤렘의 때가 가까울수록 이제 이 사람들이 갈라집니다. 아간의 부류가 있고 어린 양 예수를 따르는 십삼만 사천의 이야기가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까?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성도님들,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서는 지금까지 아간의 모습이라면 이 아간의 모습을 우리가 버리고 그래도 이렇게 살려주실 때에 살아나서 우리의 모든 죄, 허물, 아골 골짜기에 다 파묻어버리고 불태워버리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사신 것처럼 우리 믿음으로 다시 살아나서 새롭게 믿음으로 삽시다. 우리 아이들아, 너희들도 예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거 회개하고 학교에서 집에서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고 새 사람이 되어라. 어른이나 아이나 똑같이 심판하신단다. 서울이기는교회 성도들이요, 저는 이렇게 코로나로 우리에게 마치 워밍업으로 이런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고, 이 기회를 살려서 우리 성도들 모두가 여호수아가 말한 대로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여호와 앞에 나와 자백하고 정직하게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살자는 겁니다. 그 은혜를 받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말씀 생각하면서 한 일 분 정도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우리 아이들도 다 같이 기도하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